지금부터 해볼 게임은 벽돌 깨기. 그냥 벽돌 깨는 거네요. 이거 소리가 너무 크죠? 소리를 좀 줄일게요. 아직도 큰데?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거지? 요 정도 소리 괜찮나요? 어서오세요. 괜찮아요? 오케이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벽돌 깨기. 일 단계, 너무 쉬운걸. 이 단계, 이 정도쯤이야. 삼 단계, 허걱. 사 단계, 장난 아니야. 오 단계, 젤로 어려워. 젤로 어려워 해볼게요, 일단. 젤로 어렵긴 하다. 젤로 어렵긴 하다. 잠깐만. 흑흑. 한 게임 더. 이게 초반이, 초반이 너무 낮게 있어가지고 초반만 잘 버티면은 막 안 어려울 것 같은데. 아, 까비. 아, 까비. 벽돌 깨기 진짜 오랜만이다. 흑흑. 한 게임 더. 개 어려운데, 그죠? 진짜 젤로 어려워. 딱 제 수준에 맞는 걸로 하죠. <laughs> 허걱 단계 어떠세요? 허걱 단계. <laughs> 허걱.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 한번 해볼게요. 뭐. <laughs> 장난 아니야. 두두두둥. 두두두둥. 아!
하트 가속도 있어요? 그게 뭐예요? 채팅을 읽다가 놓쳐버렸네, 다시. 구슬? 뭐지? 구슬? 구슬? 이 하트를 치면 칠수록 속도가 오른다고요? 뭐야? 뭐잉? 네. 아하. 일단 사 단계, 사 단계도 빡세긴 하거든요. 사 단, 사, 사 단, 사 단계 클리어 해, 해보고 할만하면 오 단계 가보죠. 길? 지금 사 단계도 개빡세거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. 아! 흑, 흑. 오 단계? 너무 어렵던데, 오 단계. 젤로 어려워. 지금 오 단계인 거 아시죠? 아! 으악! <clears throat> 젤로 어려워. 잠깐만. 망했다. 다시 할게요. 젤로 어려워. 아! 진짜 개어려워. 아! 흑흑흑. 반속이 개느린데표, 제가? 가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. 아! 흐흐흐. 그러니까요.
이게 옆으로 치면서 여러 개를 이렇게 치고 오면 좀 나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둥탕 둥탕 되면 너무 빨라져요. 이렇게 둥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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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. 양심은 있다고요? 장난 아니야. <laughs> 으아! 이거는 아까 거에 비해서 확실히 할만은 하네요. 아까 건 진짜 답이 없었는데. 아! 그렇지. 이게 국룰이거든요. 아! 아, 까비! 안 돼! 뭔가 채팅이 올라오고 있는데. 안 돼! 저쪽을 무조건 뚫어야 돼. 고, 아! 까비. 그렇지, 그렇지. 아! 어려워요. 사 단계도 어려운데.
아! 아! 어려워요. 벽돌 깨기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. 진짜 오랜만이다. 장난 아니야. 아! 망했는데? <laughs> 목숨이 벌써 없어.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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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. 애들이 할만한 게임? 인정. 요 삼 단계까지는 애들이 할만할 듯. 일 단계부터 해볼까요, 그러면? 아, 일 단계 너무 귀엽다. 일 단계 진짜 애들용이다. 어? 일 단계를 하트를 놓쳐? 레전드. 오 단계, 글쎄요. 저거 할 정도면 진짜 그 에임과 반속 정도는 프로게이머 수준 아닐까요? 데뷔해도 될 듯? 이제 게임 실력만 늘리면은 데뷔 가능하지 않을까요? 저 정도 반속이면? 애긴데 저 정도면? 나이스! 일 단계는 일단 이지하게 깼습니다. 원트만에. 그 다음 이 단계. 이 정도쯤이야.
이런 건 가운데를 하나 뚫어야 쉬운데. 이 단계가 오히려 쉬운데요? 일 단계보다. 저는. 그렇지. 가운데를 뚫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우와, 발, 엄청 빨라졌어. <laughs> 아, 뭔 오 단계예요. 나 그만 괴롭혀. 왜 이렇게 사람이 고통받는 모습을 즐기세요? 님 사이코임? <laughs> 나이스! <clears throat> 삼 단계 허걱! 와, 엘오브이이. 아이고. 너무 실수했는데. 이러면은 후반에 빨라지면은 놓치겠는데? 아, 진짜 망했다. 그렇지. 오, 개빨라. 묻힌 속도! 묻힌 속도. 느릴 때 최대한 많이 깨고 빨라지면은 놓치는 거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속도 초기화할 겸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빠르면. 그래서 일단 웬만하면은 느린 상태에선 진짜 무조건 잡아야지 깰 듯. 아! 아니야, 적당히 빨라지고 있었어. 그렇게 생각하자.
벽돌 깨기. 크아 하고 싶다. 이거 소리 들으니까. 아, 망했어. 크아 빌리지 그거 아시죠? 빌리지맨. 그거 하고 싶다. 우와, 안 돼. 저는 삼 단계가 딱 제 수준인 것 같은데? 아! 다시 하고 싶다. 다시 해야겠다. 아, 뭔 계속 오 단계예요. 그 집착이야. 정신 차려! 그거 집착이야! 으아. 으아! 그렇게 하겠죠. 쉬운 건 내가 하면 된다. 이거니까. <laughs> 너무 과학적으로 갑자기 덤비셔서 당황스럽네. <laughs> 집착이야, 아무튼. 저는 애초에 게임을 어? 잘하는 유튜버, 어? 스트리머가 아닌걸요? 그렇지. 그렇지. 아! 아, 삼 단계도 어려워요, 전. 맨날 어디서 이런 걸 알아보시는 거지? 화가 난다. 아! 하, 힘들어.
그렇지. 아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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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들어갔어. 어, 개빨라. 깨나요? 깨나요? 깼다! 따다다다다. 깼다. 사 단계까지만 할게요. 삼 단계 너무 힘들었어, 진짜. 오 단계 무리. 전 제 수준에 맞게, 제 수준에 맞는 물에서 놀게요. 민물고기가 바다에서 놀면은 죽어요. 아! 갑자기 각성한 줄 알았네. 아! 아, 뭐해. 이건 진짜 왜 놓침? 어, 개맛있다. 어, 개빨라. 보셨어요? 개빠른 거? 다시. 최대한 목숨을 아꼈어. 아, 왜 자꾸 초반에 흘리지? 이게 너무 좁아서 그래, 진짜. 망했다, 다시. 아니야, 일단 해보자. 응? 뭐함? 왜 멍 때림? 어! 이게 이쪽에서 움직이면은 이 게임 밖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안 움직이네. 확인, 확인. 까비.
그렇지, 들어가. 그렇지. 아, 까비. 아, 이렇게 헛되게 나랑 튕기면 안 되는데. 속도만 오르는데. 아, 안 돼! 아쉽다. 깨는 줄 알았네. 아, 망했어. 아, 으. 하. 아, 아, 까비. 이번엔 되겠는데? 진짜 실수만 안 하면?
제발. 그렇지! <laughs> 그쵸. 얼음님은 이미, 이미 찍히셨어요, 저한테. 어서오세요. 젤로 어려워도 해보긴 할게요, 일단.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진짜 젤로 어려워. 아, 잠깐만. 이러지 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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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지막 찐막. 아! 아, 또 게임 밖에서 긁었어, 다시. 진짜 찐막, 찐막. 찐찐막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해보, 해봤고요. 벽돌 깨기는, 어, 다음 생에 다시 오 단계를 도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자꾸 이런 거 가져오지 마세요. 나 진짜 힘들어. <laughs>